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뒤에 배경을 보니까 빈자리가 너무 많아서 마음이 많이 섭섭합니다. 하지만 이 빈자리가 다시 가득 채워져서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을 기약하고 또 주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6일 수요일 말씀이고요. 신명기 14장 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연어에 대해서 잘 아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연어는 지느러미와 비늘이 잘 발달된 물고기 중에 하나이죠. 얕고 맑은 하천에서 부화해서 일정 기간 동안 치어의 기간을 보내다가 그리고 큰 바다로 나가서 성어의 시간을 보내고 또 짝짓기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는 그런 삶을 사는 게 연어죠. 그런데 이 바다에서 다시 본인이 태어난 하천으로 돌아오는 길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먼저 엄청난 물살을 헤엄쳐서 올라가야 되고 또 자기 키의 수십 배에 달하는 폭포를 뛰어넘어서 올라가야 됩니다. 이런 어려움에도 굴복하지 않고 여러분 앞으로 나아가야지만 알을 낳기 위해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연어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우리가 얼마나 훌륭한 신앙을 가졌는가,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정말 세상의 거친 물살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결정날 것 같습니다. 그 거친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느냐, 아니면 그것에 굴복되느냐, 당당히 헤엄쳐서 이겨내면서 싸우면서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성도의 믿음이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런 연어처럼 영적인 지느러미와 비늘, 즉 말씀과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있느냐, 입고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이 정해지기 때문에 그렇지요. 오늘 10절 말씀을 보니까 그러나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먹지 말라. 그것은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부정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음식에 대해서 많이 나오죠. 부정한 음식과 부정하지 않은 음식에 대해서 나오는데, 우리가 이 음식에 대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생각해 볼 때 정말로 그 영적인 지느러미, 영적인 비늘이 없다면 우리가 정말 진정한 믿음의 백성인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고기가 지느러미를 가질 때 어떻습니까? 거센 물살도 자유롭게 헤엄쳐 나갈 수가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선 성도라면 이 세상이 아무리 어렵고 또 이 세상의 거친 그 제압에도 굴하지 않고 말씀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 세상의 제압, 어려움을 거슬러 올라가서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영적인 비늘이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 즉 성도의 방어를 얘기하죠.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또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어느 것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이 어느 것 하나라도 빠져 있다면 마치 비늘이 상한 물고기 같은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죠. 비늘이 상한 물고기는 자유롭게 헤엄칠 수가 없습니다. 거센 물살 속에서도 미끄러지듯이 헤엄칠 수가 없고 물의 저항을 받아서 결국에는 잘 헤엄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물속에서 헤엄치기가 힘듭니다. 비늘이 있어야지만 물고기가 물살을 미끄러지듯이 자유롭게 나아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성도에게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없다면 이 세상의 거센 물결 속에서 우리가 우리 신앙을 지키면서 자유롭게 미끄러지듯이 생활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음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물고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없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부정한 믿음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물고기의 예를 들었지만 우리에게 정말로 신앙의 지느러미와 신앙의 비늘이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우리의 신앙의 비늘은 상해 있지 않은지, 부족함은 없는지, 우리의 말씀은 올바른지 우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떻게 해야 세상 사람들과 구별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연어가 거센 물살을 거슬러 오르고 폭포를 뛰어넘는 그런 힘을 발휘하듯이 우리가 정말 말씀의 지느러미와 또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비늘을 입고서 우리가 이 세상 풍파 속에서 거센 물결 속에서 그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고 또 힘있게 자유롭게 헤엄쳐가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믿음의 백성으로 사는 줄 믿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성도는 세상의 흐름에 따라 흘러가는 그런 죽은 물고기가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물고기는 물살을 항상 거슬러 사는 것이 바로 물고기입니다. 물살에 따라 흘러내려가는 것은 바로 죽은 물고기죠. 우리의 믿음이 죽지 않고 살아 숨쉬고 또 이 세상 속에서 이겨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또 부정하지 않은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물고기처럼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정말로 말씀의 지느러미와 하나님의 전신갑주인 비늘을 입고 우리가 세상의 풍파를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연어의 그 강력한 원동력이 되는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말씀의 힘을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이 세상에서 우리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의 백성이 되는 세상의 거센 파도를 거슬러 올라가는 진정한 믿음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